바이든도 아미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아미는 그 프랑스 명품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그 아미입니까?
아, 정말?
네.
<laughs> 아닙니다.
아니군요. 예.
그거는 이제 아미였고 알미입니다. 알미.
아, 오늘은 아미가 아니고 알미군요.
네, 맞습니다.
BTS의 알미.
네, 제가 최근에 플러스픽 같이 진행하면서 조금 요즘 문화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서 출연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저랑 연배가 비슷한데 자꾸 뭐 이렇게 세대가 다른 것처럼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 방탄소년단의 신곡 들어보셨나요?
들어봤죠. 버터.
네, 버터, 여름에 걸맞은 굉장히 신나는 노래인데 아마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이 노래를 들어봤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에 K팝 팬들은 전 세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옆에 있던 사람들이 좀 웃었어요. 그랬더니 웃는 사람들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미국 매체에서는 이날의 신곡 버터가 발표된 점에 주목하면서 이것 때문에 방탄소년단을 언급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미국의 대통령조차 BTS의 신곡을 언급할 정도로 정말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BTS는 다이너마이트라는 노래 아시죠? 저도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4관왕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또 이번에 새로 나온 버터 역시 각종 플랫폼에서 신기록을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 21일에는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파이에서 일일 최다 스트리밍 양을 기록을 했고요. 또 뮤직비디오도 공개한 지 하루가 안 돼서 1억 뷰를 돌파했고 또 버터와 관련한 트윗 양도 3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금 뮤직비디오가 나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BTS를 광고 모델로 삼은 그런 기업들도 덩달아서 좀 어깨춤을 추겠는데요.
네, 일단 현대자동차가 있는데요. 지구의 날에 BTS와 친환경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좀 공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BTS가 직접 이렇게 플로깅, 그러니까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거나 식물을 키우는 지구를 살리기 위한 실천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인데요.
하늘색, 태양이 입맞춘 투명한 빗방울, 별이 쏟아지는 신내음, 이 소중한 언어들이 미래에도 계속되리라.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를 통해 세계 각국의 친환경 기업 이미지를 공고히 하겠다 이런 계획이고요. 또 롯데 칠생음료도 얼마 전에 BTS와 함께 선보인 BTS 맥주가 있죠. 그런데 이 BTS 맥주 광고가 유튜브에 공개된 지 하루 만에 20만을 돌파했고 아까 보니까 300만이 넘었더라고요.
아, 그렇게 빨리 늘었군요. 예, 빌보드 4관왕에 신곡까지 인기를 모은다라고 한다면 소속사인 하이브 주가도 좀 영향을 받았겠는데요.
네. 네, 일단 버터가 공개되면서 하이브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27만 2천 원을 찍기도 했는데요.
예.
특히 버터가 다이너마이트처럼 영어로 된 가사이기 때문에 국제적인 호응을 받을 수 있고 또 코로나19 백신이 보급이 되는 상황인 만큼 대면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도 주가 강세의 원인으로 좀 풀이가 됩니다. 그러면서 올해 4분기에 오프라인 투어까지 정말 가능하다면 분기 1,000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전망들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BTS 말고 뭐 다른 아이돌 그룹들도 요즘 해외에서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다른 엔터주들은 좀 상황이 어떻습니까?
엔터주 상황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일단 최근에 JYP나 SM엔터테인먼트, 또 YG 등에서 외국인 매수세가 몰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난해에는 콘서트와 행사가 불가능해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대면 상황에서 팬덤이 계속되면서 지난해 4대 기획사 합산 영업이익은 2,069억 원으로 SM을 제외하고는 모두 늘어난 상황입니다.